주나라 군사들이 막 우왕좌왕하는 사이에 상나라 군사들이 막 들이닥치고 막 주나라 군대는 큰 타격을 입고 도망치게 됩니다. 문중이 그걸 보는데 오랜만에 너무 통쾌한 거야. 으하하하하, 야 잡아 잡아 다 죽여 다 죽여 쫓아가! 안녕하세요, 총충합니다. 자연재해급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막강한 마가사장 때문에 걱정하는 태공망한테 선계 인플루언서 양전이 찾아오는 걸로 지난 시간에 끝이 났죠. 오늘은 그 뒷얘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위쪽 링크를 통해서 일 편부터 보시고 오시면 아주 좋습니다. 양전이 와서 태공망은 잔뜩 기대를 하죠. 양전은 자기만 믿으라고 하고서 마가사장한테 쫙 갑니다. 이 흉악한 술수로 사람들 해치는 너희들에게 진정한 선도를 보여주겠다! 그러니까 마가사장이 가소로운 녀석 입만 살았구나 이러면서 싸움이 시작되고 네 명이서 한 명을 둘러싸고 다구리를 준비하죠. 다들 무기를 꺼내는데 마가사는 무기가 따로 없어가지고 양전이 쟤는 뭐하는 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때마침 주나라 식량 수송 담당관이 양전을 둘러싼 마가사장을 보더니 갑자기 오지랖이 발동되고 칼을 쫙 뽑으면서 야 이놈들아 다구리가 웬 말이냐! 그러면서 막 칼을 들고 막 뛰어와요. 그걸 보고서 마가사가 포켓몬 꺼내는 것처럼 주머니에서 작은 담비를 하늘로 쫙 던지니까 얘가 괴물로 쫙 변해가지고 그 장수를 잡아먹어버립니다. 양전이 그걸 보고 아 저거구나. 그런데 이 괴물이 갑자기 고개를 싹 돌리더니 양전한테 달려들어갖고 양전을 통째로 꿀꺽 삼켜버리게 되죠. 성루에서 싸움을 지켜보던 태공망이 이렇게 망원경으로 보다가 뭐야, 야 양전 어디 갔어? 잡아먹혔냐? 아 그거 저거 완전 공갈빵이구만. 텅 빈 수레가 요란했네 이러면서 괜히 병사들 사기만 떨어졌다고. 상나라 쪽에서는 완전 축배를 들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이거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 그래갖고 마가사장이 괜히 싸움 걸고 다니지 말고 이 포켓몬을 성 안에다 넣어가지고 태공망이랑 주나라 왕 히바를 잡아먹으라고 시키자고. 자동사냥 걸어두자는 거죠. 그리고서 나머지 조무래기들이야 뭐 문제도 아니라고. 그리고는 마가사가 주머니에서 포켓몬을 꺼내가지고 가서 태공망이랑 히바를 잡아먹고 오너라 이러면서 쫙 보내줍니다. 근데 얘가 서귀성 근처를 쫙 날아가던 이 포켓몬이 갑자기 입에서 피를 토하더니 으악 하더니 땅으로 피 떨어져서 죽고 입에서 양전이 손에 포켓몬의 심장을 딱 들고 피를 뒤집어 쓴 채로 엉금엉금 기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태공망한테 가는데 태공망 깜짝 놀라죠. 아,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만. 승상 이 정도 괴물도 처리 못해서요. 제가 어찌 지원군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태공망이 엄청 기뻐하면서 그럴 줄 알았어. 역시 너야. 그리고는 다른 무기들도 훔쳐올 수 있니? 우리 지난번에 막 무기 때문에 되게 곤란했고 건공건이랑 지팡이도 쟤네가 뺏어갔는데 그것 좀 갖다 줄 수 있니? 양전이 알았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고는 포켓몬으로 변신해서 상나라 막사로 뿅 날아가게 됩니다. 양전이 주특기가 변신술이거든요. 손오공처럼 칠십이 가지 변신술을 할 줄 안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 칠십이 가지 변신술이 딱 칠십이 가지로만 변신한다는 게 아니고 이 숫자가 가지고 있는 상징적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많이 엄청 높은 수준으로 변신을 할 줄 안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가사는 이제 포켓몬으로 변한 양전이 이렇게 오니까 잡아가지고 입 주변을 살펴봤는데 사람 잡아먹은 흔적이 없어. 막 옷도 안 걸려있고 막 뼈도 안 걸려있고 막 그래서 에이, 잘 안 됐나 보네. 이거 내일 다시 해봐야겠다 이러고서는 주머니에 넣고 다시 잠을 청하게 됩니다. 잠시 후에 양전이 몰래 나와가지고 칼이랑 우산이랑 그 나타 건공건 뒤져가지고 챙기고 금타 지팡이 챙기고서 이거 가지고서 서기성에 가가지고 태공마한테 전달해주고 다시 마가사의 주머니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비파는 혹시나 소리 날까 싶어서 만지지도 않았대요. 얘 양전이 좀 센스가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다음날 마가사장은 무기가 없어진 걸 알고서 잔탁 시무룩해지고 반대로 주나라 병사들은 사기가 올라갔지. 잃어버린 무기도 찾아왔지. 적들 주 무기도 가지고 왔지. 거기다가 간밤에 황비호 아들 황천하가 돕겠다고 완전 합류를 하게 됩니다. 저번에 그 칼 이렇게 쫙 해갖고 칼 끝에서 광선 같은 거 나갔던 그 친구 있잖아요. 그러면서 지난번에 들고 왔던 보검이랑 신기한 표창이랑 옥기린이라고 문중이 타고 다니는 흑기린인데 색깔만 다른 거, 그것도 받아가지고 그걸 타고 옵니다. 아침이 되니까 태공망이 황천하를 선봉으로 싸움을 시작하는데 마가 일이 무기가 없어서 일단 나왔는데 웬 새로운 도사가 또 와 있는 거예요. 아, 쟨 또 누구야? 이러고서 싸움을 시작하는데 적당히 싸우다가 황천하가 옥기린을 돌려서 도망칩니다. 그러니까 마가 일이 잘됐다. 어? 요즘 스트레스도 많았는데 무기도 잃어버려가지고 내가 지금 마음도 뒤숭숭한데 너 잡아가지고 좀 풀어야겠다 싶어갖고 막 쫓아가는데 황천하가 고개를 싹 돌리더니 표창을 쫙 던지고 표창이 마가 일 이마에 빵! 그걸 보고서 마가 이가 또 막 달려드는데 황천하가 조금 얼려주는가 싶더니 또 도망치면서 표창을 딱 던져요. 암기 같은 무기인가 잘 안 보이나 봐. 날아오는 소리도 안 들리고. 그러니까 마가 이의 명치 끝에 탁 꽂히면서 얘가 악소리도 못하고 그대로 쓰러지게 됩니다. 당황한 마가삼이 비파를 꺼내갖고 연주를 하려고 드르릉 드르릉 하려고 하는 찰나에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미 황천하의 표창이 목을 뚫고 지나가 버렸다. 나도 눈치채지 못한 사이에 내 목에 구멍이 나 있었다. 순식간에 세 명의 영혼이 봉신대로 뿅뿅뿅 날아가게 되고 당황한 마가사가 포켓몬을 꺼내려고 주머니에 손을 넣었는데 포켓몬은 양전이 변신했잖아. 그래갖고 변신한 양전이 마가사의 손을 막 물어뜯으니까 손을 꺼내봤더니 손이 없는 거잖아. 얘가 막 충격과 공포에 놀라가지고 막 피투성이가 된 내 손을 보면 막 으악 이러는 사이에 어디선가 날아온 표창이 마가사의 심장에 팍 꽂히게 된다. 아... 이어서 양전하고 황천하가 만나게 되고 서로 좋은 이야기 해주면서 마가사장과의 싸움이 끝이 납니다. 빌드업에 비해서 약간 좀 허무하게 끝났죠. 처음에는 자연재해급이라고 했는데 이게 너무 쉽게 끝난 것 같아요. 한편 조가에서는 문중이 그날 기분이 좀 좋았어요. 왜냐면은 동쪽에서 반란군 이겼다는 소식도 들렸지, 남쪽에서도 반란군 이겼다는 소식이 들렸지, 그리고 이어서 마가사장이 주나라하고의 첫 전투, 지난번 이야기 때 첫 전투에서 크게 이겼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그래갖고 아유 이제 좀 잠잠해지겠네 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문중의 입이 방정이었다. 그날 이후로 겨울이 될 때까지 주나라에서 아무 소식이 없는 깜깜무소식이야. 그래갖고 문중이 막 초조하고 막 혼자 열받았다고 화 풀었다가 막 그러고 있는데 헐, 얼마 있다가 정찰병이 와서는 마가사장이 다 죽었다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난 문중의 그 세 번째 눈이 막 또 떠지고 막 여기서 연기가, 눈에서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오게 됐대.
결국에 문중이 출사표를 써가지고 주왕한테로 가게 됩니다. 주왕은 사실 너무 기뻐요. <laughs> 왜냐면 시어머니 같은 문중이 딴 데 간다니까 얼마나 좋아요. 하지만 떠날 때까지 떠난 게 아니니까 표정 관리를 하죠. 우리 그 유부남들 아내가 아이들 데리고 장모님 댁에 가서 자고 온다고 했을 때 문을 닫고 나가는 순간까지 방심하면 안 되죠. 애써 표정, 기쁜 표정 지으면 안 돼. 아쉬운 표정 지어야 돼. 네가 없으면 내가 독거노인처럼 산다. 이런 얘기 해가면서 가족들이 그립다. 머릿속으로는 다 뭐 시켜 먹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지만 절대로 그걸 입 밖에 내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주왕도 표정 관리를 하고 있었죠. 근데 문중이 모를 리가 없다. 주왕한테 제가 없는 동안 적당히 하십시오. <laughs> 적당히 하라고 얘기를. 이미 문중도 알고 있어. 자기 나가면 또 궁궐이 막 지저분해질 걸 알고 있어. 그러니까 주왕이 걱정 마십시오, 태사. <laughs> 제가 전장에 계신 태사가 신경 쓰지 않게 적당히 놀고 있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얼마 뒤에 조가의 병력을 잔뜩 모아서 총 삼십만의 병사를 데리고 나가는데 상나라 개국 이래 최대 병력이래요. 문중이 자기가 타고 다니는 흑기린을 타고 성 밖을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흑기린이 막 슬프게 울어. 그러더니 문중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옷을 털고 흑기린을 타려고 하는데 왠지 모르게 흑기린이 계속 울어요. 그리고 안 태워주려고 그래. 그리고 막 앞으로 가려고 하지도 않고. 뭔가 이 전쟁의 결말에 대한 복선이랄까? 그리고 가는 길에 황화산 사천왕이라고, 여기도 마가사장처럼 사형제인데 탐관오리들을 피해가지고 산속에 왔다가 황풍동이라는 동굴에서 뜨거운 바람을 뿜어내는 깃발을 얻고 사형제 중에 큰형이 날개 날개 열매 같은 거 먹고서 몸에 날개가 달리게 돼요. 그리고서는 지역에서 세력을 키우고 있다가 지나가던 문중이 물어보죠. 같이 갈래? 죽을래? 그럼 어떡해? 따라가야지. <laughs> 어떡하겠어. 그렇게 자연스럽게 상나라에 등용이 돼서 주나라 정벌에 참여하게 됩니다. 주나라에 거의 다 왔을 때 어떤 산 입구에 전룡령이라는 비석이 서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보더니 문중이 머뭇머뭇하는 거예요. 주변에서 아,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까 예전에 내 스승님이 어딜 다니던 절이라는 글자를 만나면 뒤돌아가라고 그래. 그걸 듣고서 부하들이랑 황화산 사천왕이 엄청 비웃어요. 아이고 태사! 아이고 태사 같은 분도 요런 걸로 막 또 벌벌 떠시네. 그 엠비티아이 요런 거 막 타로 요런 거 좋아하시겠구만. 아 그러면 전쟁 우리가 하고 갈 테니까 그 저기 돌아가셔요. 그랬더니 문중이 민망하기도 하고 자존심 상해지니까 막 얼굴이 시뻘개지더니 야 아니 뭐 그냥 그렇다는 거죠. 야 가 가 가 이러고서 똥 씹은 얼굴로 길을 재촉하게 되고 드디어 주나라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엄청난 군세를 자랑하는 상나라 군세를 보고 태공망이 드디어 올게 왔구나 하면서도 아무렇지 않게 일단 문중한테 나가죠. 태사 오랜만에 뵙습니다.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문중이 아니 곤륜에서 수행하신 분이 어찌 사리분별을 못하고 이런 분탕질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태공망이 웃으면서 아이고 잘못 알고 계시네. 그 위로는 왕을 돌보고 아래로는 백성들을 살피고 이런 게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곤륜에서 수행을 했기 때문에 사리분별을 아주 잘하고 있죠. 제가 뭐 잘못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문중이 저 저 저 입만 살아가지고 어, 네가 지금 히바를 주나라 무왕으로 세운 게 그게 잘못이지 않냐고. 왕은 상나라 주왕만 있어요. 도대체 왕이 몇 명이냐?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내가 보낸 병사들 네가 다 죽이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태공망이 아니 전에 조가에서 희창 왕 시켜주지 않았냐? 그러니까 희창 죽었으면 아들이 왕 되는 게 맞지. 그리고 뭐 반역이라고 맨날 얘기하는데 우리는 한 번도 조가에 쳐들어간 적이 없지 않습니까? <laughs> 항상 상나라에서 먼저 쳐들어왔지? 그때 문중이 말로는 못 이길 것 같아. 그러니까 이 고얀지고 이러다가 괜히 옆에 황비호 있는 거 보고서 야 황비호, 야 이 자식, 어 너 박쥐 같은 놈 거기 왜 붙어있어? 이렇게 소리 지르고는 당장 옆에 있는 장수들한테 황비호를 잡아오라고 시킵니다. 문중 쪽에서는 황하산 사천왕 중에 날개 인간 빼고 나머지 세 명이 달려들고, 태공망 쪽에서는 황비호, 무길, 대장군 요렇게 셋이 나와서 싸움이 시작이 돼요. 근데 뭐 산속에서 살던 애들이 황비호 어떻게 이기겠어요. 그래서 문중 쪽 애들이 밀리니까 날개 인간이 하늘로 쫙 올라가가지고 황비호를 치는 척 하다가 몸을 틀어가지고 태공망을 공격을 하죠. 근데 그걸 눈치채고 황천하가 옷기린을 타고 날라와서 공격을 쫙 맞고 날개 인간이랑 탕탕탕탕 싸우는데 가만히 있던 문중이 흑기린에 올라타서는 금편이라고 문중 전용 무기 있거든요. 채찍을 휘두르면서 달려듭니다. 순식간에 태공망, 나타, 목타 이거 다, 다 날려버리고 양전이 금강불개처럼 몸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문중의 공격을 겨우 막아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사이에 정신을 차린 태공망이랑 금타, 나타, 목타, 삼타 형제가 합류를 하게 되고 다섯 명 공격에 요즘 그 유명한 말이죠. 중과부적. 하늘에서는 황천하랑 날개 인간이 싸움이 계속되는데 황천하가 타고 다니는 옷기린이 속도는 빨랐는데 날개 인간이 조금 더 민첩했나 봐요. 옷기린은 속도가 빠른 자동차, 그리고 날개 인간은 코너링이 좋은 자동차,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날개 인간이 하늘에서 동료들 싸움 보니까 동생들도 시원찮고 문중도 뒤로 밀리는 것 같아서 황천하한테 싸우다가 오늘은 이만하지 그러더니 품속에서 황풍동에서 얻은 그 깃발 있잖아요. 깃발을 꺼내서 막 흔드니까 전장에 뜨거운 바람이 막 우와 막 이렇게 막 우와 막 이렇게 불어오고 주나라 상나라 병사들이 모두 싸움을 멈추고 각자 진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문중이 날개 인간한테 감사를 표하고 부대를 재정비를 합니다. 둘째 날 태공망이 이번에는 큰 맘 먹고 문중한테 타심편을 신나게 쓰기로 결심을 하고서 싸움에 임해요. 문중도 금편으로 맞서 싸우는데 금편도 뭐 용으로 만든 거래요. 근데 원시천존이 준 타심편에 상대가 안 됐던 거죠. 금방 부서지고 놀란 문중이 창을 들고서 맞서 싸우는데 금편도 상대가 안 되는데 뭐 그냥 창으로 어떻게 이기겠어요. 싸우다 흑기린에서 굴러 떨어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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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떨어지고 부하들이랑 이렇게 도망치게 됩니다. 전장에 나가서 생애 처음으로 패배를 한 문중이 자존심에 아주 큰 스크래치가 나게 되죠. 기세를 몰아서 다음날 태공망이 회의를 하는데 주제는 날개 인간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몸으로 싸우는 거는 황천하가 대응을 할 수 있는데 그 뜨거운 바람 나오는 깃발이 영 거슬렸던 거예요. 혹시나 서기성에 들어와가지고 백성들한테 그걸 쓰면은 피해가 커지니까 태공망이 머리를 쥐어짜고 있는데 희창의 백 번째 아들 뇌진자가 찾아오게 됩니다. 뇌진자가 희창 아들이니까 무왕 희발의 동생이잖아요. 그래서 가족끼리 인사하라고 태공망이 데리고 가는데 순간 희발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뇌진자가 너무 무섭게 생겨갖고 안 좋았던 거죠. 근데 또 금세 마음을 진정시키고 잘 부탁한다고 하는데 무섭게 생긴 뇌진자가 궁을 돌아다니면 다른 사람들이 <laughs> 놀라지 않을까, 그런 쓸데없는 고민을 희발이 하는 거예요. 근데 태공망이 또 그걸 눈치채. 그래서 뇌진자한테 야 진자야, 지금 전쟁 중이니까 일단 우리 밖에서 자자. 우리끼리 좋은 추억도 만들고 캠핑 좋아해? 형이 고기도 구워줄게. 마시멜로 고구마 이런 거 형이 다 구워. 완전 선수야. 이러면서 어깨동무하고 희발한테 윙크 한번 날려주고 데리고 나갑니다. 그리고 나가서는 뇌진자 성능시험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가서 날개 인간이랑 한번 붙어보고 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될 줄 알고 적진으로 혼자 보냈는지 몰라. 뇌진자가 상나라 진영에 가서 날개를 펴가지고 천둥이랑 바람을 막 일으키니까 날개 인간이 깃발 들고 나오거든요. 둘이서 싸움을 시작하는데 다른 건 다 비슷해. 근데 뇌진자가 힘이 조금 더 세요. 그래가지고 날개 인간이 깃발을 휘두르려고 눈치를 보는데 뇌진자가 그럴 시간을 안 주죠. 결국 날개 인간이 도망치고 뇌진자 성능을 확인한 태공망이 그날 밤에 문중의 군대를 기습하기로 합니다. 작전은 먼저 문중의 군대를 방심시킨 다음에 총공격을 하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 반전은 문중이 점을 쳐서 그날 기습이 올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병사들한테 경계 강화를 지시를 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깊은 밤에 태공망이 절반 정도의 병력을 이용해가지고 여러 방향에서 공격을 시작을 해요. 뇌진자가 바람이랑 천둥을 막 꾸릉꾸릉 일으키고 용수호가, 우리의 용수호가 돌멩이를 상나라 <laughs> 진영으로 이렇게 막 던져. 문중은 이미 궁수를 배치해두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황비호랑 삼타 형제 이를 비롯해갖고 수많은 장수들이랑 병사들이 사방에서 막 들이닥치는데 조용히 사정권 안으로 들어오길 기다렸다가 문중의 지시와 함께 주나라 병사들을 공격을 합니다. 화살이 뿅뿅뿅뿅뿅뿅 어둠 속에서 날아오는 수많은 화살 때문에 주나라 군사들은 맥없이 쓰러지고 뇌진자가 돌풍을 일으켜보는데 영역이 너무 넓어가지고 그 모든 화살을 상대하기엔 역부족이었어요. 주나라 군사들이 막 우왕좌왕하는 사이에 상나라 군사들이 막 들이닥치고 막 주나라 군대는 큰 타격을 입고 도망치게 됩니다. 문중이 그걸 보는데 오랜만에 너무 통쾌한 거야. 으하하하하, 야 잡아 잡아 다 죽여 다 죽여 쫓아가! 이렇게 엄청 신나하는데 뒤엉킨 병사들 사이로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여유롭게 상나라 군량 창고로 들어가게 됩니다. 검은 고양이는 양전이 변신한 거였어요. 양전은 군량 창고에 있는 식량을 삼매진화로 모조리 불태우는데 이 연기를 보고서 불을 끌려고 달려든 상나라 병사들 사이로 다시 한번 검은 고양이로 변해서 유유자적 빠져나오게 됩니다. 순간 창고가 무너지면서 거대한 불길이 솟구쳐 오르고 식량은 모조리 잿더미가 되죠. 밥을 먹을 수가 없다니. 상나라 병사들이 좌절한 사이에 태공망이 남아있던 모든 병사들한테 총공격을 지시를 하죠. 도망치던 주나라 병사들은 지원군이 오니까 사기가 올라가가지고 상나라 병사들을 멀리 격퇴시켜 버리게 됩니다. 식량도 잃고 병사도 잃고 문중이 멘붕에 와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 양전이라는 도사 때문에 졌다는 사실을 깨달아요. 어? 이게 인간들 싸움이 아니네? 결국 또 도사가 끼어들었네? 야, 너네가 그랬어? 그럼 나도 금오도 가갖고 내 친구들 데리고 올 거야. 그래서 흑기린을 타고 금오도로 쫙 갑니다. 아름다운 금오도 경치를 구경하면서 같이 수련한 도사들을 만나요. 이제부터 금오도 쪽 도사들이 뭉탱이로 나오는데 총 열 명이 나옵니다. 십천군이라고도 하고 일성구군. 한 명은 이름이 성이라는 글자가 들어가고 나머지 아홉 명은 무슨 무슨 군으로 끝나서 일성구군이라고도 한다고 하는데 제가 봤던 책에서는 다 일성구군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원래는 십천군이 맞다고 나무위키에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뭐 그런 열 명의 무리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문중이 도움을 청하게 되니까 안 그래도 우리도 그 봉신방이지 뭔지 그거 핑계로 우리 절교 쪽 도사들 제거한다고 들었는데 아주 잘됐다. 얼른 가자. 그러니까 문중이 뭐 좋은 방법이 있습니까? 물어보니까 자기들 최근에 십절진이라고 굉장한 진법을 완성했다고, 아주 신묘하고 강력한 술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림으로 그린 설명서를 이제 문중한테 보여주는데 문중이 그걸 보고 눈이 휘둥, 세상 이런 게 있냐고. 이거면 태공망이랑 곤륜에서 온 그 천교 쪽 도사도 완전 다 쓸어버릴 수 있겠다고 얼른 가자고 재촉을 하게 됩니다. 마가삼장 다음에 황하산 사천왕 다음에 십천군까지 이제 절교 쪽 등장인물들이 이제 많아지거든요. 그리고 십천군의 십절진을 본 태공망이 걱정하고 있을 때 곤륜 십이선인이 총출동하게 되는데 드디어 격돌하는 천교와 절교의 이야기, 뒷얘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기타 등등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